네, 페이스북 때문에 미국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 일의 핵심은 여러분께서 잘 아셔야 되는 게 이 일의 핵심은 또 주류 언론에 있습니다. 참으로 주류 언론이 얼마나 교활한지를 가장 잘 표현한 사건이라고 보시면 정확합니다. 그러면서 안타깝게도 주류 언론이 얼마나 막강한 내러티브를 만들어내는지를 아주 단적으로 잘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앙일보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옵에드 라이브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의 많은 후원 바랍니다. 여러분의 정성이 저희 프로그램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후원 링크는 밑에서 클릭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미국과 영국, 유럽연합 등에서는 페이스북 조사를 추진하고 있고 페이스북 CEO인 마크 저커버그의 의회 출석까지 그렇게 요구하고 있는데요. 페이스북 시가총액은 어제 그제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오늘 소폭 오르기는 했지만은요. 어제 그제 엄청난 타격을 받습니다. 자, 일단 주류 언론이 어떤 식으로 보도했는지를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페이스북이 지난 미국 대선 때 회원 정보가 무더기로 유출돼서 파문이라고 그렇게 일요일부터 지금까지 계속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주주들로부터 집단 소송을 당해 페이스북이 사면 초가에 놓여 있다, 이런 식으로 보도하고 있는데요. 또 블룸버그 통신 등에 따르면 지난 20일 페이스북 주주들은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연방법원에 페이스북을 상대로 개인정보 유출 파문 이후 손해를 봤다고 주장하면서 집단 소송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 집단 소송 내용을 보면은요, 2017년 2월 3일부터 개인정보 유출 파문이 불거진 직후인 이달 19일까지 페이스북 주식을 매입한 주주들을 대변하는데요. 소장에 따르면은 이들 원고는 페이스북이 그릇되고 사실을 호도하는 발언을 했고 회원 동의 없이 제3자에게 수백만 명의 개인정보에 접근하도록 허용해 자체 정보 보호 규정을 위반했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페이스북 자문위원은 우리는 개인 보호 정책을 강화하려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러면서 상황을 살펴보는데 필요한 모든 조치를 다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파문은 페이스북을 통해 수집된 유권자 정보가 이 대목을 유심히 들으시기 바랍니다. 2016년 대선 때 도널드 트럼프가 개입, 이 트럼프하고 관련됐기 때문에 이게 큰 뉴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트럼프 캠프에 전달됐다. 이런 그 정보, 페이스북 정보 데이터가 트럼프 캠프에 전달됐다고 뉴욕타임스가 대문짝만하게 보도하면서 이 사태가 불거져 나왔습니다. 페이스북은 2014년 캠브리지대 교수에게 개인정보 그 사용을 허락했고, 그 다음에 이 교수가 다시 영국 정보회사인 케임브리지 애널리티카에 5천만 명에 이르는 개인정보를 넘기면서 유권자 성향이 이제 낱낱이 다 드러났다는 건데요.
이 논란이 확산되면서 연방거래위원회 FTC, 연방거래위원회가 페이스북을 상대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또 영국하고 유럽연합도 또 각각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특히 페이스북 CEO인 마크 저커버그를 겨냥해서도 미국과 영국 정계에서 각각 의회 출석 요구가 이렇게 빗발치고 있는데요. 다이앤 파인스타인, 그 캘리포니아 연방 상원의원이죠. 다이앤 파인스타인은 페이스북 스캔들이 굉장히 이거는 안 좋은 일이다 이러면서 저커버그의 의회 증언을 촉구했습니다. 이거는 정말 뭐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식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저커버그의 의회 증언을 촉구했습니다. 또 영국 하원 미디어위원회도 저커버그에게 의회 출석을 요청했고요. 그 뉴욕 증시에서 페이스북 주식 올해 보면은 뭐 FANG이라고 그러죠. 뭐 페이스북, 아마존, 뭐 넷플릭스, 뭐 구글 뭐 이런 주식들이 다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 중에서도 페이스북이 많이 올랐죠. 많이 오르다가 이 파문이 터지면서 뭐 첫 거래일인 지난 19일에는 6.77% 이렇게 폭락한 데 이어서 이틀째인 20일에도 이렇게 2.5% 떨어졌습니다. 오늘은 한 1% 정도 다시 오른 것 같은데, 아무튼 그 블룸버그 억만장자 지수에 따르면은 그 저커버그 자산은 지난 17일 750억 달러에서 뭐 660억 달러로 떨어졌고, 뭐 세계 억만장자 순위에서도 4위에서 이렇게 5위로 뭐 밀려났다고 그럽니다. 마크 저커버그가 2일 하나로 90억 달러 잃었다고 그래요. 그 주식이 떨어지면서. 이 페이스북, 참고로 마크 저커버그는 페이스북 주식을 4억 주를 갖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이용자 정보 유출 파문으로 이제 페이스북이 창사 이래 최대 위기를 맞은 셈인데요. 저커버그 CEO도 결국 이 사태가 나오고 나서 3일 동안에 아무 말도 안 하다가 나흘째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뭐 바로 뭐 꼬리를 내렸죠. 뭐 주류 언론이 그렇게 비난하면은 꼬리를 내릴 수밖에 없어요. 도널드 트럼프가 아니면은 거의 꼬리를 다 내린다. 그래서 그 우리 플랫폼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에는 내 책임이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저커버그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우리는 고객의 데이터를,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린 겁니다. 우리는 고객의 데이터를 보호할 책임이 있고 만약 데이터를 보호하지 못한다면 서비스를 할 자격도 없다. 이러면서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모든 상황을 파악하는 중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번 사태를 저커버그는 신뢰 위반이라고 했는데요. 코건 캠브리지 애널리티카하고 그 페이스북 간의 신뢰가 망가진 것이지만 페이스북과 뭐 우리가 자신들의 정보를 보호할 것이라고 믿고 데이터를 공유한 사람들 간의 신뢰 또한 페이스북이 어떻게 공교롭게 침해한 것이다. 뭐 이렇게 인정을 했습니다. 뭐 여기에 동의하지 앞으로는 그 페이스북 활동도 뭐 많이 이렇게 그 제재를 가할 것이라고 뭐 그런 식으로 밝혔는데요. 저커버그는 뭐 직접적인 사과 표명이라고는 하진 않았지만 우리 플랫폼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에 대해 내 책임이 있다, 나의 책임이 있다 이런 말로 일단 어느 정도 책임을 지겠다는 그런 뉘앙스의 발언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자세히 들으세요. 이 모든 사태는 이제 지난 17일 시작됐죠. 그래서 5천만 명 이상의 페이스북 이용자 개인정보가 도널드 트럼프 당시 대선 후보 선거 캠프와 연결된 데이터 회사 캠브리지 애널리티카를 통해 유출된 사실이 이제 캠브리지 애널리티카 전 직원 폭로로 공개가 됐습니다. 그 페이스북은 사태를 파악한 뒤에 이제 캠브리지 애널리티카하고 계약을 해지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는데요. 사태 이후 뭐 페이스북, 뭐 제가 다시 얘기하겠지만 주가 급락했고 또 연방거래위원회도 정보 유출 사태를 조사한다고 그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계속 이제 그동안에 그 3일 동안에 입을 꽉 다물었어요. 마크 저커버그도 마찬가지고 또 그 셰럴 샌버그, 그 COO, 페이스북의 COO인 셰럴 샌버그도 뭐 직접적인 입장 발표가 없어가지고 무책임하다 이런 비판이 거셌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이 지금 거액의 벌금을 맞을 것이라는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아셔야 하는 게 이 모든 게 언론의 장난질입니다. 주류 언론의 장난질이자 교활한 수법입니다. 버락 오바마가 2012년에 재선 캠페인 때 똑같은 수법을 썼어요. 트럼프 캠페인하고. 페이스북 데이터를 통해 유권자 공략을 했습니다. 당시 언론에서는 와, 오바마 캠프 대단하네. 이런 새로운 방법이 있었어? 야, 이렇게 소셜 네트워크 앞장서는 캠페인, 미래지향적인 캠페인을 펼쳤구나 하고 칭찬했습니다. 와, 새로운 방법이다. 와, 똑똑한 방법이다. 아니, 더 나아가서 와, 세련된 방법이다. 이러면서 오바마 캠프를 칭찬하기에 바빴습니다. 주류 언론이요. 또 주류 언론을 보면은 트럼프 캠페인하고 캠브리지 애널리티카를 계속 연결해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어요. 뭐 페이스북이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비판하고 있지만 그러면서 트럼프 캠페인을 그 예로 항상 들고 있습니다. 마치 범죄를 저질렀다는 듯 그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위법 행위가 아니에요. 트럼프 캠페인이 이렇게 맡긴 거는. 근데 데이터 정보를 수집하는 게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되고 나니까 트럼프 캠페인이 이런 방법을 이용하고 나니까 마치 악랄하고 더러운 것이냐 보도하고 있습니다. 주류 언론이. 저는 분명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예 처음부터 비난해야지. 만약에 이런 일이 있었으면. 오바마 캠페인 때는 그렇게 칭찬이 입이 마르도록 침이 마르도록 하다가 이제 와서 비난하는 것, 이제 와서 트럼프 캠페인이 이걸 똑같이 이용해서 그 대통령으로 당선되니까 위선적이라는 거는, 아니 그 대통령으로 당선된다는 거는 그것을 비난하는 거는 굉장히 위선적이라고밖에 해석할 수가 없죠. 더 나아가서 주류 언론이 또 한 번 국민 세뇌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는 게 정확합니다. 이 모든 사태를. 정보 수집이 잘못된 거라면, 페이스북 데이터 수집이 잘못된 거라면은 오바마 캠페인 때 진작 비난했어야죠. 그때는 항상 칭찬하다가 미래지향적인 캠페인, 역시 오바마, 뭐 그런 식으로 역시 차원이 다른 캠페인, 이런 식으로 칭찬만 하다가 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니까 이제 와서 느닷없이 문제를 삼느냐는 겁니다. 또 주류 언론이 언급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2016년 공화당 대선 경선 당시에도 다른 많은, 그때 공화당 대선 후보가 16명 나왔거든요. 트럼프까지 17명 나왔죠. 그때 많은 공화당 후보가 캠브리지 애널리티카 서비스를 이용했습니다. 참고로 캠브리지 애널리티카는 그 영국 회사입니다. 이것뿐일까요? 다른 정치인 후보들도 많이 고객으로 뒀을 겁니다. 그리고 미국 정치판에서는 신상털이도 가능한데 제가 여러 번 얘기했죠. 그전 옵에드 시간에 Opposition Research, 상대 후보 신상털기. 그러니까 먼지 털기예요. 먼지 털어서 먼지 긁어모으자 이겁니다. 그게 합법적으로 돼요, 미국에서. 근데 정치판에서 유권자 데이터 수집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절대 사라지지도 않을 거예요. 페이스북이 안 하면 다른 데가 또 할 겁니다. 이걸 가장 잘하는 게 누구였는지 아십니까? 바로 버락 오바마였어요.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 캠프였습니다. 선구자였어요. 이런 쪽에 있어서. 그 페이스북 데이터 정보 유출해가지고 이용한 것에 대해서 선구자였습니다. 버락 오바마가. 2008년에도 페이스북 유저 데이터를 잘 사용했고 특히 2012년에는 정말로 그 소셜 네트워킹 캠페인의 그 선구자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페이스북 데이터를 정말로 잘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됐잖아요. 그 재선에도 성공했고 재선 때 사실 오바마가 굉장히 불안불안하다는 말이 많았습니다. 그때 정치 4년간 별로 이렇다 할 게 없다 해가지고. 근데 소셜 네트워킹 그때 굉장히 잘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다시피 당시에는 와우, 뭐 굉장히 혁신적이다, 뭐 이런 식으로 칭찬을 했고 또 오바마 캠프가 소셜 네트워크를 잘 이용해서 정치적 혁신을 이뤘다는 식으로 주류 언론이 보도를 했습니다. 그 앞장을 선 것은 뉴욕타임스였고요. 그렇다면 당시에 이런 정보 데이터에 대해 비난했어야죠. 이렇게 정보 유출하면 안 되지 않느냐. 그렇지 않습니까? 오바마 캠페인 때는 혁신이고 참신한 아이디어고 트럼프 캠페인이 똑같이 썼을 때는 더럽고 악랄한 수법이라는 게 그게 말이 됩니까? 이러한 이중잣대가 또 어디에 있습니까? 남이 하면 불륜이고 내가 하면 로맨스는 딱 이럴 때 하는 말입니다. 당시 캐롤 데이비드슨이라는 여성이 있습니다. 캐롤 데이비드슨. 이 캐롤 데이비드슨이라는 여성은 오바마 캠프의 미디어 정보 소셜 네트워킹 담당 국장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2012년 캠페인 때 소셜 네트워크와 디지털 캠페인 담당을 했어요.
그래서 새로운 선거운동 방식을 자랑했습니다. 이 사람이 인터뷰 여러 군데 하면서. 이 캐롤 데이비슨이라는 사람이요. 페이스북 CEO 마크 저커버그하고 COO 셰럴 샌드버그는 나란히 모든 페이스북 정보를 오바마 캠프에 다 넘겼어요. 다 줬습니다. 아예 그냥 대놓고 다 줬어요. 그냥 5천만 명이 아니라 페이스북 이용자 모든 사람 정보를 다 준 거예요. 그런데 당시 주류 언론의 분노는 어디 갔던 겁니까? 당시에 왜 칭찬한 겁니까? 그때 페이스북 주가 내리가려면 그때 했어야죠. 비난하면서. 이 데이비슨 국장은 이걸 놓고 트위터를 통해 자랑까지 했어요. 이런 식으로 했다 하고. 어떻게 페이스북 정보를 이용해서 유권자들에게 다가갔는지에 대해서 자랑을 한 겁니다. 그리고 풀뿌리 운동. 그 선거에는 풀뿌리 운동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 이렇게 직접 만나고 그 설득하는 그런 풀뿌리 운동, 그런 풀뿌리 운동이 이제 소셜 네트워크 페이스북을 통해 개혁을 했다. 그러니까 풀뿌리 운동에 대한 개혁까지 이뤘다. 이런 식으로 칭찬을 했어요. 주류 언론이. 자기네들은 다 까먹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칭찬을 했습니다. 그래서 데이비슨은 트위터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우리는 페이스북에 있는 정보를 다 받아서 적극적으로 활용했다. 우리가 모든 그래프를 다 사용했다. 페이스북 쪽에서 우리가 정보를 어떻게 이용하는지를 보고 놀랄 정도였다. 이렇게 데이비슨 입에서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더 말할까요? 이것뿐만 아니라 데이비슨은 페이스북 측 관계자들이 선거가 끝난 뒤에 오바마 캠프를 찾아와서 데이터를 전부 다 써도 괜찮다고 말했다고 그렇게 전했습니다. 페이스북 측에서 다 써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페이스북 측이 우리는 당신네들 편이다. 당신네들 이 대목을 유심히 들어야 돼요. 당신네들 편이라는 건 뭡니까? 민주당 편이라는 거예요. 민주당 편. 페이스북이건 구글이건 다 민주당 편입니다. 그 실리콘밸리. 뭐 메인스트림 미디어는 마찬가지. 제가 얘기했잖아요. 캘리포니아하고 뉴욕 쪽은 다 그 메인스트림 미디어 그리고 이렇게 뭉쳐서 다 민주당하고 같은 편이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당신네들 편이니까 이런 데이터를 다 쓰게 해주는 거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인심 쓰듯이 얘기를 했다고 그럽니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데이비스는 트위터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이걸 강조해야 돼요. 이런 걸 봐야지만 주류 언론의 위선적인 모습을 알 수 있기 때문에요. 우리는 페이스북에 있는 정보를 받아서, 데이비슨이 얘기한 겁니다. 그러면서 적극 활용했다. 우리가 모든 그래프를 다 사용했다. 페이스북이 우리가 정보를 어떻게 이용하는지를 보고 놀랄 정도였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데이비슨은 페이스북 측 관계자들이 선거가 끝난 뒤에 오바마 캠프를 찾아와서 데이터를 전부 다 써도 괜찮다고 말했다고 그렇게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페이스북 측이 우리는 당신네들 편이니까, 너네들 편이니까, 민주당 편이니까 대놓고 오바마 편이니까 이런 데이터를 다 쓰게 해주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2012년 때 사실 밋 롬니가 그러면은 분노해야 될 일 아닙니까? 만약에 그때 하면 안 되는 일이라면은. 그러니까 캠브리지 애널리티카가 한 건 오바마 캠프하고 페이스북이 서로 간에 협조하면서 한 것에 비하면 세 발의 피입니다.
언론은 2012년에 자고 있었나요? 뭐 자고 있었죠. 언론은 지난 8년간 거의 죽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무조건 뭐 오바마가 하면은 다 쌍수 들면 반기고 기립박수만 치는 그런 게 주류 언론이었는데 비판도 거의 안 하고 스캔들 가려주기 바쁘고, 그러니까 주류 언론이 언론이 아닌 거죠. 미국에서 지금 상황이. 그래서 오바마를 향해 칭찬하는데 시간이 모자랄 정도였습니다. 그 주류 언론의 그 보도 행태들을 보면은요. 거의 신처럼 떠받들었어요. 뉴스위크지 한번 보십시오. 오바마 뉴스위크. 신처럼 떠받들었습니다. GOD라, God라는 표현까지 쓰면서 한심한 거죠. 뭐 거기까지 사실 저는 바라지도 않아요. 미국 주류 언론이 공정한 보도 절대 안 바랍니다. 저는. 그래도 최소한의 언론인으로서의 마지막 자존심이 있다면은, 그러면은 이런 기사를 낼 때, 예? 이번 페이스북 사태 기사를 낼 때 오바마도 2012년 대선 캠프 당시 페이스북 정보를 다 받아서 이용했다. 이 말은 넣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예, 저희 옵에드 라이브는 좌와 우를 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을 논하는 시간입니다. 원용석의 옵에드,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시 한번 옵에드 프로그램에 대한 후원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들께서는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면 옵에드 새 에피소드가 나온 대로 곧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